18년도 고1 모의고사 3월 모의고사 40번입니다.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빈칸 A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Crows are remarkably clever family of birds. 자, 까마귀는 crows are remarkably 놀랍도록, 놀랍게도 clever, 영리합니다. 영리한 family of bird. 새의 종류란 말이죠. family는 뭐 족속, 종류 그럴 때 쓰죠. 그러니까 놀랍도록 영리한 조류입니다 하면 되겠네요. 그죠? 종류해서 They are capable of solving many more complex problems compared to other birds까지 해볼게요. 자, be capable of ing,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 말이죠. Be capable of ing. They are capable of solving. 그들은 풀 수 있습니다. Many more complex problem. 많은 훨씬 더 복잡한 문제들을 풀 수 있습니다. Compared to 누구에 비교해 볼 때, other birds, 다른 새들에 비교해 볼 때 까마귀들은 훨씬 더 복잡한 문제들을 풀 수 있다는 거죠. Such as chicken. 다른 새들은 누굴까요? 이를테면 닭이죠. 닭. After hatching, chickens peck busily for their own food much faster than crows. 까지 해볼까요? After hatching, 부화한 후에 chickens, 닭들은 peck, 쫓습니다. 자의 먹이를 쫓습니다. 먹는단 말이죠. Busily, 바쁘게 먹습니다. For their own food, 그들 자신만의 음식을 위해서. Much faster, 훨씬 빠르게, 누구보다? Than crows, 까마귀보다. 이런 면에서 볼 때는 지금 치킨이 더 빨리 성장하는 것 같죠. 자, 그 crow를 한 번 더 설명하네요. 그 crow는 which rely on the parent bird to bring them food in the nest. 자, 그럼 crow는 직접 쪼지 못하고 어떻다는 거죠? 그 아이들은 rely on, 의존합니다. The parent bird, 부모 새에게 의존합니다. 부모 새가 뭐 하는 것에? To bring them, 그들에게 갖다 주는 것에, 갖다 주는 먹이를 in the nest, 둥지에 갖다 주는 먹이에 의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쪼지 못하고 crow는 부모 새가 갖다 주는 것에 의존한다 이 말이죠. 됐나요? 지금 봐서는 치킨이 더 좀 빠른 것 같죠. 그죠? However, as adults, chickens have very limited hunting skills, whereas crows are much more flexible in hunting for food. 자, 그러나 as an adult, 성인이 되었을 때 chickens, 닭들은 have a very limited hunting skill, 매우 제한된 사냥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Whereas 반면에 crows are much more flexible. 까마귀들은 훨씬 더 유연합니다. 어디에서? In hunting for food. 예, 먹이를 사냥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사냥 기술이 더 발달해 있다 이 말이겠죠. 왜 그럴까요? 자, crows also end up with bigger and more complex brains. 사냥 기술뿐만 아니라 까마귀들은 also end up, 결국에는 뭘 갖게 됩니다. 더 크고 훨씬 더 복잡한 두뇌를 갖고 있다는 거죠. 됐나요? Their extended period between hatching and flight from the nest enables them to develop intelligence. 자, enable이 동사거든요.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이것도 중요하고요. 목적어가 to 부정사도록 to부정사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이 말입니다. 그럼 그 앞에까지가 다 주어죠. Their extended period. 그들의 연장된, 더 길어진 기간입니다. 어디에서 어디 사이? hatching, 부화부터 뭐죠? 비행할 때까지. 어디에서? 그들의 둥지에서. 둥지에 부화해가지고 둥지를 떠나는 비행할 때까지 그 사이가 닭에 비해서 훨씬 길어졌다는 거죠. 그들의 그 연장된 기간이, 이게 주어입니다. enable, 가능하게 합니다. 그들이 발달시키는 것을, 무엇을? 지성을 발달시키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쪼아주는 먹이를 먹으면서 기다리면서 둥지 안에서 지능이 발달한다는 거죠. 됐나요? 자, 이걸 요약하면 Crows are more blank A than chickens. 자, 까마귀는 닭보다 훨씬 더 뭐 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crows have a longer period of blank B. 까마귀들은 더 긴 기간을 가집니다. B의 기간. 자, 그러면 crow는 닭들보다 더 똑똑하죠. Intelligent, intelligent. Passive는 수동적인, selfish는 이기적인. 자, 그 다음에 왜 그런가 하면 crows는 더 긴 기간을 가집니다. 부모에게 의존하죠. Dependency가 맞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닭들보다 더 지성적이고 지능적이고 그 이유는 그 의존 기간을 가지는 기간 동안에 사실은 지능이 발달한다는 말이 있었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